21세기의 키워드로 우리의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역사 데자뷰. 오늘도 공간역사연구소 박광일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19 경험하면서 복지의 중요성 우리가 새삼 깨닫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국가가 이제 복지 정책을 펴려면 조세 정책이 또 있어야 되는데 이 조세 정책에 대해서는 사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또 찬성하는 쪽도 있지만 반대하는 쪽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 해서 오늘 조선시대의 조세에 관한 이야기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laughs> 네.
좀 간략하게 먼저 좀 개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어땠습니까? 조선시대의 이 조세 제도는.
그쵸. 조선시대나 그다음에 이제 전근대, 근현대, 그다음에 모든 나라에서 사실은 세금 문제는 첨예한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제도 자체가 사실은 이제 국가가 국민에 대해서 개별적인 대가를 지급하지 않고 법에 따라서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별적으로 나한테 오지 않는데 나는 의무적으로 내야 되니 이게 어디에 쓰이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사실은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다면 왠지 부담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고요.
사실 이제 옛날 어떤 역사책이나 이런 드라마들 보면 결국 이제 성군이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백성들의 <laughs> 세금을 좀 완화해주고 또 복진도 많이 해줬고 뭐 이런 데서 결정이 되기도 하고 유럽의 폭군들 이야기 들으면 말하자면 이제 폭정으로 막 세금만 엄청나게 세금만 걷어갔다 뭐 이런 예들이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뭐 국가에서 걷기 전에 지방의 영주가 다 걷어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세금은 항상 논란의 중심에 있었는데 그래도 비교적 성공한 세금 제도가 한 두 개 정도 사람들 입에 오르내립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종 때 공법이고 조선 후기에 실시한 대동법인데 이제 이 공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어? 그런 게 있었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아마 교과서에서 전분 6등, 연분 9등 하면 아, 그게 그거였어?
아, 근데 저 들어봤어요. 네.
<laughs> 네.
공부는 안 했습니다. <laughs> 들어봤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토지의 비옥도를 6단계로 나누고 풍흥의 단계를 9단계로 나눠서 총 54단계에 이르는 어떤 세금 제도라는 건데요.
<laughs> 아.
이게 딱 듣기에도 만만치 않아 보였는데 그렇다면 세종은 이걸 어떤 의도로 어떤 방법을 거쳐서 어떻게 시행을 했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신다면 이제 우리가 세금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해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굉장히 정교하네요. 그러니까 토지의 비옥도를 6등급, 그리고 흉년을 9단계의 기준으로, 풍년과 흉년의 기준을 9단계 나눠서 그걸 접합시켜서, 야, 제가 프랑스의 그 보르도나 부르고뉴의 그 밭등급 매겨가지고 포도주 가격 달라진다는 건 이야기 들었습니다만, 아, 조선시대에 이렇게 정교한 어떤 제도가 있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세종이 이런 공법을 만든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전근대 그 토지에 매기는 세금, 그러니까 조세 같은 경우, 전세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일률적으로 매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중국이 그랬고 고려시대가 그랬고요.
네.
그런데 이제 약간 풍흉이 생기게 되면은 관리들이 들어가서 그것이 풍흉인지를 검토하게 되는데 여기에 자의가 너무 많이 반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게 모두 동일하게 내는 거는 부자에게 유리하고 그다음에 가난한 자에게는 불리하니 일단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아. 세금의 차등제를 준 거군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자의적으로 관리 어떤 입김이 닿는 것을 막는 공평함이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 세종이 이 공법이라는 것들을 이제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먼저 기준을 정해서 그 생산량을 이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대략 한 400말 정도. 그러니까 이제 가마로 치면은 지금은 이제 400가마가 되지만 그때는 좀 이제 15개가 한 석으로 부를 때니까 조금 달라지는데요.
네.
어쨌든 이때 기준으로 이거를 한 결, 1결로 정합니다.
400마를 땅의 면적을 1결로 정한다.
그래서 이제 6등급으로 나눠지게 되니까요. 제일 이제 땅이 비옥하면 대략 한 3,000평 정도.
3,000평.
그다음에 이제 제일 땅이 좀 안 좋다 그러면 한 12,000평 정도.
12,000평 정도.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일단 6단계로 일단 나뉘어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네. 땅 평수가 커졌음에도 수확하는 양은 똑같으니까 그게 이제 땅의 어떤 그 등급으로 나눠지게 된다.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풍흉에 따라서 이제 제일 세금을 많이 낼 때는 20말, 그다음에 제일 흉년이 들었을 때는 4말로 정했는데 이제 최고세액 20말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이제 400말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전체 수확량의 한 5% 정도를 이제 세금으로 매긴다.
네.
이 원칙을 일단 정한 겁니다.
전체 수익의 수확량의 이제 한 5% 정도가 이제 세금이 되겠다.
네.
지금은 이제 국회에서 법이 통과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정책을 이제 시행하겠다. 그러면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조선시대는 일단 왕이 결정 딱 하면 바로 시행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세종이잖아요.
세종. 네, 세종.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한 철저한 단계를 거치는데요.
아.
먼저 이 공법에 대한 문제 제기를 아마 한 10년 정도 본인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사전 조사를 좀 한 것 같고요.
네. 아, 이미 구상은 있지만 바로 적용하지는 않고,
그렇죠. 그러고 나서 한 9년째 될 때 시험 문제를 과거 시험에 이 공법에 관련된 내용을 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선비들한테 우리가 이제 세금 제도를 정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신들의 의견, 그다음에 문제점을 한번 제시해봐라. 요걸 가지고 일단 기초안을 만듭니다.
집단 지성을 사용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 기초안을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거를 데이터화 시켜서 기재부라고 할 수 있는 호조에게 이거를 여론조사를 시킵니다. 그런데 그 여론조사의 숫자가 어마어마한데 17만 2천 가구.
아니, 당시에 조선 인구가 얼마나 되는데 17만 2천 가구면 거의 한 4인 기준으로 잡아도 한 100만 명 가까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당시 천민을 제외했기 때문에 전체 가구의 한 4분의 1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는데요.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네.
전라도 경상도는 찬성률이 높고 평안도 함경도는 찬성률이 낮았던 겁니다.
아, 왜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그 토지의 비옥도를 염두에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격차가 더 크다고 봤던 거죠.
아, 전라도 경상도 아무래도 좀 더 비옥하고 북쪽으로 갈수록 조금 이제 척박해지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이 정도 낼 수 있다가 이제 전라도 경상도라면 평안도나 함경도는 우리한테는 이것도 부담이다. 뭐 이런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시 시범 실시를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각 지역별로 적정한 지역 군현을 뽑아서 거기서 이제 시범을 하게 되고요.
시범 실시.
이 과정에서 아, 풍흉을 나누는 게 토지의 비옥도보다는 기후가 문제구나 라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당시만 해도 이제 비가 와 주느냐 안 와 주느냐, 폭우가 쏟아지냐, 뭐 해가 나냐, 이게 이제 그 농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각 지역의 관찰사가 보고를 할 텐데 풍년이다 흉년이다 보고를 할 텐데 정부에서도 그 기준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거기에 비가 얼마나 내렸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도구.
측우기.
그 측우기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단순하게 비가 얼마나 오는지를 책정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세금을 걷기 위해서, 공평한 세금을 걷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제도의 일환으로 측우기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세계 최초라는 것도 큰 의미가 있지만 이것이 어떤 이유로 발명이 됐는지를 알아보는 것들이 더 중요할 것 같고요.
아, 네. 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빗물을 재는 게 아니라 그 통치를 공평하게 하기 위한, 공정하게 위한 도구로서 측우기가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측우기의 어떤 의미가 훨씬 더 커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대단하네요. 네.
자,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도량형을 완전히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서 내는 세금 이런 것들을 잴 수 있는 대박의 크기를 명확하게 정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와서 이제 거의 이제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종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한 3분의 2 정도는 찬성을 해야지 이 제도를 시행할 수 있지 않겠느냐.
과반 가지고 안 된다.
예, 사실은 앞에 그 여론조사에서 한 57% 정도의 찬성이 나왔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제도를 다시 이제 거쳤는데 그러면서 세종이 원했던 거는 그래도 한 60, 70%는 찬성을 해야지.
57% 정도면 이게 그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된다. 3분의 2 정도 나와야 된다.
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우리가 전분 6등, 연분 9등이라고 하는 공법이 시행이 되는데요. 이제 세종이 어전에서 회의에 붙인 것으로는 15년, 그리고 세종 자체가 이제 그 처음에 회의를 붙일 때 내가 한 10년 정도 이 생각을 했다라고 하니까 전체로 보면 한 25년 정도에 걸쳐서 이 공법이 기획되고 그 다음에 어떤 여러 가지 검토를 거쳐서 시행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세계 조세상에 사상에 이런 어떤 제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알지 못하는데 아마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지 않을까라는 면에서 공법은 한편으로는 우리 역사 속에서 대서특필하고 꼭 기억해야 될 어떤 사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다만 이제 진행 과정 속에서 나중에 이제 행정 관리들이 이게 좀 불편하니까 그다음에 또 지방의 농민들과의 어떤 충돌을 줄이기 위해서 또 인심을 얻기 위해서 계속 흉년이라고 그럼 이제 세금을 적게 걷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면서 이제 국가 재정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부족해지는 상황이 나타나고 특히 임진병자년을 겪으면서 토지 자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가 재정에 문제가 생기지만 그 전까지는 이 전분 6등 연분 9등이라고 하는 공법이 조선의 어떤 근간을, 세금 제도의 근간을 이뤘다는 점에서 꼭 기억했으면 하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네요. 뭐 어떠한 법들이 완벽하게 작동하겠습니까만 이런 공법을 만들었던 그 전후좌우의 배경들 그리고 거기에 임했던 어떤 조선시대의 왕과 그 관료들의 어떤 태도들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본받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서 세종 때 만든 공법 소개해 주셨는데요. 아무리 좋은 의도로 만든 법이지만 이게 관리하에 잘 적용이 되지 않으면 오히려 부당하게 이제 피해를 보는 백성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히 조선 후기에 가면은 조선의 세금 제도 하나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네.
보통 이제 전근대 동아시아 국가의 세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땅에 매겨지는 세금, 그러니까 이제 소득에 매겨지는 세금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제 몸으로 예를 들어 군역이라든지 요역을 하는 보통 역이라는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내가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 뭔가 국가에 공헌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특산물을 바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음. 군역. 네. 아, 그렇군요.
이게 그래서 조용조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 특산물을 이제 당시는 공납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이게 조선 전기에도 문제가 적진 않았지만 조선 후기로 가면은 더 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지역에 나오지 않는 특산물을 내야 한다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노루를 잡아야 되는데 올해는 노루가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양양에 가니까 송이가 나오는 철이 있는데 이게 많이 나오는 철이 있고 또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렇다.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는 이제 그 경상북도 풍기 같은 경우는 산삼이 되는데 산삼이 찾아질 때도 있고 눈에 안 보일 때도 있거든요.
네. 아니, 잠깐만요. 아니, 특산품으로 산삼을 찾아야 갖다 주셔서 <laughs> 산삼을 어디 못 찾으면 못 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풍기 군수였던 주세붕이 이제 인삼을 기르게 된 배경이 이 특산품을 세금으로 내는 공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였거든요.
아. 역사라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실제로 구하는 일이 어려워지니까 이제 수령이나 이제 그 중간에 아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걸 나한테 돈으로 줘. 그럼 내가 그 특산물을 다른 지역에 가서 사가지고 내줄게.
차라리.
언뜻 보면은 괜찮은데 문제는 이 비용이 뭐 중개료, 그다음에 뭐 위험수당, 뭐 심지어는 뭐 물가가 조금 더 올랐네 하면서
교통비 뭐 다 세야 되니까.
그래서 그게 나중엔 10배가 넘어요.
아이고야.
원래 내야 될 세금의 어떤 금액을 기준으로 한다면.
산삼 한 뿌리만 찾으면 되는데 그걸 못 찾으니까 10배의 금액을 지불해야 되는 일이 벌어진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걸 이제 방납, 그러니까 공납을 방해한다는 의미로 방납이라고 하는데 이 문제가 이제 굉장히 백성들을 괴롭혔고요. 그다음에 앞에서 잠시 살펴보셨던 것처럼 이제 전분 6등, 연분 9등이 사실은 계속해서 하하, 그러니까 어떤 흉년 기준으로 정해지니까 국가의 어떤 세제의 어떤 그 자금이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대동법입니다.
대동법.
그러니까 특산품을 이제 백성들이 쌀로 내라.
쌀로.
그리고 그 쌀로 내게 되는데 그 양이 여태까지 부담을 염두에 둔다 그러면은 한 12말 정도. 처음엔 16마리였지만 줄어서 12마리 되는데요. 아까 이제 그 전세가 보통은 한 4말 정도로 줄어드는 거에 비하면 한 3배 정도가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 재정도 좀 넉넉해지고 사실은 백성들은 12말을 내더라도 괜찮아지고 무엇보다도 이 세금의 가장 큰 특징은 여태까지 사람 머리에 매겨지던 세금이 토지에 매겨진 겁니다.
음. 토지에 매겨졌다.
그러니까 이제 지주나 양반들이 반대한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세금을 이제 거둘 수 있는 게 아니, 토지에 매겨지니까 이제 지주, 땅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내야 되는 상황이 되네요.
불리해지는 거죠.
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전에도 특산물을 낼 때 각각의 재산 정도를 구분해서 내기는 했지만 그때는 뭐 그래도 그냥 그렇게 나눠서 냈지만 이제는 아예 토지에 매겨지니까 소작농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제외가 돼버리는.
그렇죠. 세금을 낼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이거에 대한 반발이 굉장히 심했는데 이거를 이제 밀어붙였던 몇몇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이원익이라든지 김육이라든지 또 정부에서 볼 때는 재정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한 지역씩 경기도부터 시작해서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렇게 늘어가면서 숙종 즈음에 되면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시행이 되게 되는데요.
음. 음.
이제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백성들의 어떤 고통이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 또 한 1결에서 4두, 그러니까 4두를 받던 게 12두로 늘어나기 때문에 국가 재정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떤 특징을 만들어낸 세법이 바로 대동법입니다.
아. 네. 세금을 계속 이렇게 흉년 기준으로 보고를 하니까 세수가 줄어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늘릴 것이냐. 그러면 땅 단위로 해서 세금을 좀 늘리겠다.
그렇죠.
대신 내는 주체가 생산자들이 아니라 그 땅을 가지고 있는 실질적으로 재산이 있고 그 땅에서 만들어진 수확량을 걷어가는 사람에게서 재산을 걷겠다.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힘든 사람들은 좀 봐주고 재산이 있는 사람들에겐 좀 더 걷겠다. 이런 이제 취지가 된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대동법이 이제 조선이 멸망하는 시기까지 유지가 됐다라고 하셨는데 단점은 없었습니까? 단점?
단점이 이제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첫 번째는 원래 이제 전세를 관장하는 게 국가의 기재부라고 할 수 있는 호조부였는데, 근데 이 대동법을 담당하는 관청이 선혜청이 됩니다.
네.
근데 이 선혜청이 호조보다 재정이 운영 능력이 한 4-5배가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되겠군요.
근데 이 선혜청은 원래 이제 왕실 운영이라든지 관청 운영이라든지 이런 어떤 목적세를 관장하는 관청이라는 점에서 국가 재정이 이제 결국은 이월시켜서 어떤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아니 전세가 부족하면은 전세 개혁을 하고 공납이 부족하면은 공납을 폐지하면 되지.
음. 네.
왜 이거를 공납해서 전세를 얻어갔느냐라는 또 현대의 비판이 있습니다.
아, 왜 부서별로 각기 하면 되는데 이걸 또 복잡하게 섞어놔 가지고.
그렇죠. 이게 보통세와 이제 목적세가 있는데 목적세, 보통세가 지금 뒤바뀐 상황이 된 거죠.
네.
그런데 이제 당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전근대 국가의 세금이라고 하는 것이 세 가지 이념적으로 구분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조선에서는 이 공납을 폐지하는 것은 아마 불가능에 가까웠을 거고요.
네.
그런 면에서 이 공납에 매겨진 어떤 것들을 조금 높이지 않았나. 무엇보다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공납이 폐지됐는데 진상은 폐지가 되지 않았어요.
음.
왕실에서 필요한 부분.
네.
그래서 아주 조금이지만 역시 특산물을 바치는 풍토는 남아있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둔다면 그래서 사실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세금은 없지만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세금 제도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세종의 어떤 지혜를 빌린다면.
그러네요.
네.
세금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그들을 납득시킬 수 있다면 내야 하는구나라고 납득시킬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어떤 조세 정책이 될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세종대왕은 그것을 이제 공법과 대동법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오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역사 데자뷰, 오늘은 조선시대 조세 정책인 공법과 대동법에 대한 이야기 공간역사연구소 박광일 소장님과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